주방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감성 고블렛잔, 에어프라이어, 압력솥 등 다양한 주방용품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그린 컬러의 세븐키친 아트볼 고블렛잔으로 물, 주스, 음료를 더욱 특별하게 즐겨보세요. 이백 밀리리터 용량의 내열유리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테팔 인덕션 뉴 프로스타일 후라이팬 이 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쿠쿠 오븐형 에어프라이어. 넉넉한 일 엘 대용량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완성하는 쿠쿠 에어프라이어로 건강하고 행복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쿠진아트 전자동 멀티 다지기 믹서기 이씨에이치 사 케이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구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주방에 든든한 조력자를 드리세요. 간편하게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PN풍년 블랙펄 트렌디 압력솥으로 맛있는 밥을 지어보세요. 육 인용, 팔 인용으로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압력솥의 뛰어난 성능으로 더욱 풍성한